안녕하세요. 즐거운 주말 잘 보내고 계시는가요? 저는 카페 이제 거의 다 마무리하고 쉬고 있는데 갑자기 번뜩이는 아이디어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멤버십 분들만 보여드릴까 하다가 아니야, 전체 공개를 해서 더 많은 분들이 더 맛있는 수익으로 단타로 검색기로 활용을 해서 수익을 많이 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자, 만든 검색기 한번 볼게요. 대상 변경에서 당연히 관리 종목 제외하고요. 투자주의 불성실 공시기업 반드시 제외해야 됩니다. ETF, 스펙주, 단기 종목, 투자 경고, 우선주, 거래정지, 정리매매, ETN까지 해지를 하였고요. 나오지 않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소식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시가총액이 700억 원 이상, 뭐 500억 원 이상 해도 상관없는데요. 요즘에는 워낙에 거래대금이 없기 때문에 올해 500억 원 해도 되는데 저는 그래도 뚝심 있게 700억 원으로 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검색기에는 범위는 1,000원에서 10만 원까지고요. 5분 평균 거래량은 30만 주 이상입니다. 여기서부터 핵심이고요. 설명 살짝 해드리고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유라인에 대해서 계속해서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유라인을 생각하다 보니 번뜩이는 아이디어가 되어서 말씀을 해드리고요. 이렇게 딱 기준봉이 섰을 때 이 봉에 눈을 말씀드리지만 플러스 마이너스 라고 하긴 그렇고 그냥 플러스 13%에서 한 15% 정도, 그러면은 봉이 30%가 상한가이기 때문에 절반 정도, 절반이 15%를 할까 하다가 요즘엔 요 꼬리가 있더라고요. 꼬리까지 전체를 합쳐서 한 15%지 꼬리 오기 때문에 13%로 만들었고요. 13%에서 이게 30분 봉이 되니까 한 달 반. 한 달 반, 한 달 하니까 좀 짧더라고요. 요즘에는 한 달 반에서 한 두 달 사이로 해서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그래서 기간 내 거래대금 30분봉 이내에서 이렇게 보시면 5만으로 했고, 여기 1봉이 1이기 때문에 100만이기 때문에 100, 1000억, 10억, 100억, 1000억 이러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선 쓰기 쉽게 설명을 해드리자고 5만으로 했다고 했고요. 자, 기간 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13%입니다. 15% 해도 되는데 꼬리 때문에 고가 대비 저가 대비해서 한 13%까지 한번 만들어 보았고요. 그리고 종가 대비해서 한 13% 이상 이렇게 씁니다. 여기서 15% 이상으로 변경을 해도 되는데 그냥 13%로 좀 맞추어 보았고요. 그리고 OR을 해서 이제 42입니다. 30분 봉은 한 달 반, 40분 봉은 두 달로 만들었습니다. 똑같이 만들었고요. 봉만 바꿨습니다.
그리고 3세 이평 도표는 단순 종가 20%, 21선이 종가 61선 1에 크로스 해야 됩니다 라는 것으로서 만들었고요. 40분봉을 이렇게 하고 싶어도 못해요. 그래서 30분봉으로 맞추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볼린저 밴드 20A 상향성 상향 돌파를 하면요. 종목이 이렇게 나오고요. 수식은 요거 아까 중요하다는 거 핵심적인 아이들만 묶었습니다. 자, 여기 뜨는 아이들 보면 백강산업 요런 아이가 뜨죠. 자, 백강산업 요 아이가 딱 뜨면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일봉을 먼저 체크를 해보셔라 라고 이야기들을 많이 하고 있고요. 자, 일봉 보시면 추세 우상향 돌파하고 올랐다 뭐 등등등등 유라인 충분히 자격이 되기 때문에 백강산업 여기 있죠. 여기서 잡지 못했다면 누누이 말씀드리는 밀집, 여기 밀집에서 한번 잡을 수 있겠죠. 잡고 여기 핵심이죠. 이평배열 밀집에서 눌림목 박스권 돌파로 해서 눌림목 하면 슈팅을 먹을 수 있다. 다시 한 번 더 여기 한 번 더 나오죠. 여기 밀집을 아주 중요시 말씀을 드리고요. 트리거까지 다 같이 뜨면서 이렇게 슈팅, 개슈팅, 다시 한 번 더 밀집. 그 다음 카페 24도 여기 시작할 때 여기 보이시죠? 여기서 시작할 때부터 다 뜹니다. 다 뜨고 슈팅 나오고 다시 한 번 더 하고 파동으로 해서 다시 한 번 더. 여기 밑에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검색기도 뜰 것이고요. 여기 보시면 밀집이 다 같이 뜨면서 우리의 보조 지표까지 같이 뜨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우양이라는 종목은 뭐 기타 같게 몇 번 이야기해서 끝내겠고요. 태성이도 똑같이 이렇게 뜹니다. 이렇게 뜨기 때문에 이 아이들 같이 챙겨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끝내면 되는 게 아니죠. 성과 검증 해볼게요. 성과 검증 기준봉 단타 검색기를 가지고 번뜩이는 아이디어로 했다라고 했었고요. 자, 성과 검증 6월 7일로 해서 9시 3분봉 단타기 때문에 성과 검증을 했더니 몇 프로가 나오는지 볼게요. 100%가 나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네요. 여기 밑에 상승 종목 비율이 100%가 뜨고 있었고요. 그리고 종목이 많이 안 나와요. 제 검색기를 만드는 걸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개인들은 많은 매매를 하면은 손절도 많고 수수료만 많이 나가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매매하지 않도록 검색기 많이 안 뜨겠고요. 10시에, 9시에는 이제 요 삼성공조가 맛있는 수익을 줬을 것이고요. 그럼 10시로 변경을 해볼게요. 10시로 성과 검증을 하니 맞아요. 누가 뜨나 봤더니 삼성공조가 이제 빠지는 모습이네요. 삼성공조가 빠지고 이제 검색기는 다른 애들이 안 뜨고, 자, 11시 돼봅시다. 네, 그러니까 9시 시작하면 삼성공조가 시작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뜨는 게 삼성공조 카페24 일진다이아 태성이까지 반짝이는 모습이었고요. 그렇죠. 다 상한가 올라왔죠. 그러니까 카페24도 아까 11시였으니 11시 때 횡보할 때 이럴 때 떴고요. 다시 한 번 더 돌파. 이런 아이들 일진다이아도 11시 때 뜹니다. 11시 때 뜨면 뭐 10시 뭐 이때 떴겠죠. 여기 밀집 아이들 관계 뜨면서 한번 먹고 빠지는 모습 뭐 이런 것들 일봉은 필수다라는 것들 눈에 말씀드렸고요. 예, 태성도 똑같이 11시에 뜨면서 박스권 돌파와 함께 슈팅 상한가까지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12시에 단타 누가 나왔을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12시에 단타 똑같이 삼성공조가 오늘 하루 종일 가지고 놀아도 됐다라는 종목으로 나오겠죠. 이렇게 딱 눌려줬다 다시 한 번 더 올라왔다가 빠지는 모습, 뭐 중요한 라인들 잘 지지하는 거. 카페24도 흔들기, 우양이도 그쵸. 살짝 눌러줬지만 이쁜 모습이었고 다시 한 번 더 상한가까지 들어가기 때문에 태성이까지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1시입니다. 검색기에 거의 안 뜨는 것들이 핵심적이다 라는 것이죠. 당일 강의했던 아이들이고요. 다시 한 번 더요. 그쵸? 삼성공조가 수익권, 그리고 앞에 우성, 우양, 태양, 태성까지 해서 다 같이 상한가 한 두 종목이 다시하게 잡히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2시 되면서 성과 검증에서 그쵸? 카페24, 우양, 태성까지 이렇게 해서 3시까지 한번 챙겨보면은 거의 종목들이 많이 안 나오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3시까지 해서 백광산업은 이렇게 끝까지 올랐다. 카페24, 우양, 태성, 상한가이다. 이런 것까지 해서 곰곰이 생각을 하면서 번뜩이는 아이디어 하나씩 나올 때마다 이렇게 검색기 하나씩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 검색기 활용성이 참 괜찮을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모습이고요. 뭐 조금씩의 본인에 맞게 조절은 하겠지만 제가 봤을 때 이렇게 써도 금요일 단타였는데도 불구하고 종목이 몇 개 안 나는데도 불구하고 참 좋았다라는 것이 핵심적이다라는 것으로 말씀을 해드리면서 마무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단타 검색기는 보조 지표. <laughs> 그쵸? 물고기를 잡는 용도일 뿐 100% 맹신은 하지 마시고요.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기본을 핵심으로 해서 그리고 공부를 하고요. 하나 더 추가한다면 일봉 필수입니다. 일봉까지 반드시 챙겨보시면서 수익들 극대화하시고요. 꽃길만 걷는 우리 시청자님, <laughs> 멤버십방 분들, 모든 사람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기준봉 단타 검색기로 수익 대박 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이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